시온아, <laughs> 사랑하는 시온아. 시온이가 뭐 했다고 아빠가 시온이한테 많이 많이 사랑해 그러지? 응? 시온이가 뭐 했는데? 시온이가 태어나서 뭐 했는데 엄마하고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해 이래? 응? 시온이가 뭐 했어? 뭐 했는데 많이 많이 사랑해 이럴까? 그 왜 사랑스러울까 우리 시온이가? 응? <laughs> 이렇게 귀엽게 귀여운 짓 해서? 이렇게 이쁘게 끼응 응 해서? 응? 시온아, 응? 뭐 했다고 우리 시온이가 이렇게 사랑스럽고 사랑해 그럴까? 응? 시온아, 응? 하나님도 그러시겠지? 우리가 뭐 했다고? 에이치. 우리가 뭐 했다고 우리 보고 사랑한다 이러셨을까? 우리가 한 게 없는데, 그지? <laughs> 우리 시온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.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나서 너가 하고자 하는 일들 잘 이루고 살면은 돼. 응? 너를 지으신 그분이 원하는 그 목적 이루면서 그게 뭔지 발견하면서 사는 게 중요한 거야. 알았지? <laughs> 지금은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? 네, 나중에 알 거야. 그 목적한 바를 이루면서 살자. 알았지? 사랑해. <laughs>